거기 어우러기라고 골로만 잡아줘. 이쪽 많이 잡아. 이 색깔이 무슨
다 잡으니 걱정하지 마.
맞았는데도 아픈데.
단체로 다 좀 모여 보여요.
아니 잠깐만. 바로 기념 뭐 한번 찍으실까요?
다 모여 다 해서.
두 장 입고 오세요, 두 장. 예. 앞쪽에 자, 오락이 앞으로 오고요. 예, 오락이가 앞쪽으로 가시고요.
반반씩 반반씩. 반반씩 하지 반반씩.
이거 좀 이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것을 저기 막 이것을
예, 맞아요. 아니, 나 알려줘, 구멍이. 아니, 이거 넣어가지고. 상하 좌우 마음대로. 이거 딴 거고, 지금 현재 이제 이 땡방송 준비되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여기 땡기고. 요게 이제 이제 상하. 좌우는 안 만져도 돼요.
아, 바로 오세요. 예. 송촌.
네, 이제 더블 불기방송을 해놨기 때문에 더블 올라왔다 이제 내려오기 때문에 조금 느려요. 아, 잘하시네.
정관 씨, 김기훈 씨, 그다음에 김우진 씨, 그다음에 안대일 씨,
한 10초 정도 붙더라고 이게.
정현석 씨, 이상규 씨, 강정현 씨, 최치환 씨, 강인영 씨, 강태남 씨, 강성규 씨.
큰 화면으로 이렇게 잡다가 그냥 이제 골이나 이런 거 좀 땡기면 앞에 나오시고 뒤.
아, 죄송합니다, 성님.
30초에서 30초 정도 됐네. 지금 인저 지금 들어가자. 인저 지금 비슷하게.
오록이 뭐야. 오록이요?
네. 누구지 알았다, 야.
아, 있는 사람. 아, 그렇게 하면 헷갈려.
야, 지금 생방송이에요.
안시훈 씨.
예.
안주시 카메라.
아,
예, 생방송이에요, 지금.
강서희 씨.
생방송 중.
강석희?
생방이에요, 지금.
호진 씨. 예, 아까 찍었어요. 아, 그래요? 이규환 씨. 이규복 씨.
나도 막 너무 분위기요?
아, 네, 안 됐고. 이봉설 씨. 이왕하 씨. 이남성 씨.
네.
은성 씨.
질문 아니야?
유택 씨. 신영진 씨. 누구 안 하네?
규복이하고 영진이.
김민성 씨.
저녁에
이거요?
방송이 왜 웃긴겨?
얼마나
이 클래스 20, 30 되더라고.
지금 우리가 그랬잖아. 50 넘은 사람들 내렸었어.
우리가 다 그러지, 우리가.
우리가 우리도 없어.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이제 서버 갔다 오니까
그죠? 이게 일로 오는 거구나.
불교방송. 저 불교방송 더블 빌렸지. 그 지금.
형 줌을 좀 땡기면 안 돼? 줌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아, 이게 한계가 있어. 여기서 망원내지 가려야지.
아.
망원내지 마 몇백이야. <laughs> 그런 투자할 정도는 아니고. 이게 이제
오늘 회장님 어디 계셔? 요?
저기
몇 번 어디 있어?
10번.
10번이죠?
아, 골키.
아, 꼴찌죠? 아, 시내 꼴찌네.
내가 10번인데 이번에 이제 뭐 넘겨했지. 내가 9번이고 저기 10번이고.
아, 그래?
나이 순서라니까. <laughs>
회장님 몇 살이야?
지금 회장님 6년생이지.
제일 젊은 애가 없어요. 진짜 한 명도 없어. 진짜 한 명, 내 생각해봐. 이현순이 긴장돼서 뭐 자랑도 30대 몇 명, 33명 있고.
오늘 더블로 들어야지. 데이터.
아, 좋다. 와, 골키퍼 잘 나왔다. 오우, 다쳐.
선을 기른 걸 걸리는데
두 분이? 이규국 씨? 예, 이규국 씨하고. 예, 예.
다음 거 낫기라니.
이윤성 씨.
올리는
아, 이윤성. 이 양반 왜 안 왔어?
이거 끝나고 막바로 막 뛰나?
우리랑 뛸 거야, 아마. 아니, 그렇지. 이거 지금
고정석, 고정석, 고정석.
너무 간단했다.
나오세요 앞에.
얼마나 안타까워.
아이고, 예. 깜짝 놀랐네요.
다시 보자고 저거 방금.
아우, 그게 안 들어갔나.
약간 딸리네 노란이 <coughs> 노란 게.
여기도 내래 뛰잖아. 지금 50대 뛰잖아, 형님. 대표지 형님.
저녁에 밥 언제 먹냐? 끝나고?
이따가 저기 그 옆에 있거든요. 도시락이랑 저기 밥 있으니까 와가지고 드세요.
예.
아, 잘 빠졌는데.
우리 팀애들이 있어야 돼.
죽는다 전화 와서. 1대1으로 비겼으면 좋겠구만. 못 이기네. 못 이기네. 오력이 한 골 넣었으면 좋겠구만.
방송하는 저기 시동 해서
그럼 우리하고 붙으려고? 그럼 우리 이기는데?
그래.
근데 우리한테 얼마나 피 터지게 덤빌라고 그래.
편집에 기자가 몇 명 있어야 돼.
진짜 몇 명 데리고 와?
카메라를 한 대 갖고 와.
킥을 잘하더만 뭐 하나가 그거 제가 따먹어. 그냥 그래 나오고 하더라고.
점프력도 좋고 빠르고 잘하니까.
네. 그래가지고 제가 뭐 누가 따먹었어?
조금 옛날에는 좀 그런
누가 따먹었어? 따먹을 사람이 없네. 딴 사람이 아까 여기 저분도 키 괜찮게 올라오더니 때려주더니 저분이
어우러이 힘들려면
36번이 킥을 해도 제가 따먹는 식으로 가야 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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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예. 예. 아니. 예.
야, 알랐냐? 알라?
그렇게 해서 골이 되는 거야. 아니야, 지금 가운데까지 딱 치려고 그랬는데.
여기 아니야? SK 아니야, SK?
이게 선수가 맞은 게?
SK가
여기 한 대 맞으면
저번에 실력
아니, 가운데 된 거야. 가운데 계속 맞았는데 그래갖고
아우!
에이!
그 사람이
선수 지금 뛰다가 그런겨? 선수 교체 해줘야 되는데요. 저기 지금 저 빨리 가봐요.
1대0. 요씨 아까 불좀 안
안 세워줬잖아 게임.
됐다.
아우, 키퍼 잘하네.
들어갔다.
들어간 줄 알았더니 이게 골대 맞네.
랩!
에이, 레프리 지금 모르네.
랩!
동구나.
부상 선수, 부상 선수. 부상 선수.
안 되면은 나와 그냥.
지금 교체로 하는 거야, 교체. 타이밍 뺏겼는데 반사로 다
뒷걸음질이라.
타이밍 뺏겼잖아.
근데 볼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계속 꽂아서 그래.
쫓다가
잘하네. 죄송한데 여기 나오라고 해요. 카메라 찍게 나오라고 해요. 여기 사람들.
앞에 좀 나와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나만 보면 미끼야. 어?
이렇게 형님이 위치에 계시거든요. 우리가 이러면 말 안 듣는데 카메라라고 하면 다 비키거든.
그냥 요구르트나 형님 하나 드세요. 네, 형님 저기 거기 서운해 하지 마시고 요구르트나 하나 드세요.
밥 먹고 후식으로 먹으라고 갖고 온 거 아니야? 요구르트.
밥을 갖다 먹는 공만 보면 막 나가지 그냥.
바닥에 내려놓고. 은성아 들어가! 들어가! 은성아 나오는 거!
막판에 힘이 떨어진 건가?
오늘 저런 날이 있다니까 보다 보면 공이 잘 보이고 한 단계 빠른 날이 있어.
그쪽은 어떻게 됐어요? 저쪽은 나 몰라. 저쪽은 모르고. 아니 아침에 일찍 들어갔다가.
정수가! 내려와! 정수가 내려와! 수비해라 수비! 내려와서 수비해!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야, 감독! 감독!
올라가! 은성아 얼마 안 남았어.
갑자기 왜 좋은 거야?
동현이 올라와. 왜 뒤로 빠져?
안 쉬지도 않아. 다음 게임 저기지 여우석이하고 대화.
아이 잘했어.
아니야, 지들끼리. 지들끼리 하는 거 아니야.
다음이 더 그럴, 그 다음이 더 그럴 것 같지 않냐? 그 다음에 막 말만 하면 이긴 팀, 이긴 팀들이 말만
했네. 예선 꼴찌 안 하려고 해주는 거지. 예선 꼴찌 안 하려고. 민폐를 할 수 없다. 저런 팀이 더 무서워. <laughs>
아우, 씨, 누가 봤네.
그냥 1부씩 들어가겠는데? 누가 줘? 아, 그냥.
요번에 또 쳐야 된다.
그렇게 가야 돼, 원태기 형. 가야 돼.
요번에 뗐어야지.
어? 전반전 하고 쉬었다가 조심해서 딱 바꿔 그게 낫다니까. 그게 나아.
아빠들하고 한 게임은 쉬어야지.
어우르기 저기 아까 저기 봐 안 찍으신 분 도장.
대화 안 찍으면 없죠, 대화.
대화는 확인됐고.